돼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아, 이번에도 아주 이렇게 이쁜 앨범 두 개가 나왔죠? The Moment 미성년 Bounce. 심장이 bounce bounce 두근대 들킬까봐 겁나. 아름다울 미, 아름다운 성년 이 된 거예요. 궁금해요. 과연 어떻게 나왔을까? 근데 나 이런 거 할 때마다 내 냄새는 좋아요. <laughs> 냄새를 왜 맡아? 이게 케이스가 있는 거죠? The Moment 미성년 Bounce 두 번째 미니 second mini album version A The Way I Am 김우진 Play and Dance Draw Life We will be forever young Youth is sunlight We will run, we will run under the forever sun. 희망찬 문구가 적혀 있군요. 이게 미성년 Bounce. 심장이 어우! 강렬한 사진으로 시작. 너무 째려본다. 오호 오호. 뭔가 좀 이제 이 컨셉은 말괄량이 컨셉. 말괄량이? 어우, 저는 이 사진 좋네요. 김우진의 pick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것도 좋아해요. 바른 자세. 제가 평소 책을 안 읽어가지고 자세가 좀 어색하네. 좋아하는 게 많은데 베스트만 꼽을게요. 베스트만. 얼빡샷. 강렬하죠, 눈빛이? 전체적으로 내려다보는 느낌. 아니면 째려보는 느낌. 오, 이거 아주 좋죠? 멋있는 것 같아요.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 아리안스.
네. 진짜 2년 만에 나온 거라서 굉장히 익숙하지 않네요. 새롭네요. 섹시한 척도 하고 있죠? 치명적인 척. 치명적이라고 생각하고 했어요. 척이 아니라 <laughs> 그래야지 잘 나오고. 이거는 또 이제 이게 메인 사진이었죠? 좋아요. 저는 이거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비하인드를 얘기하자면 말이 너무 많나? 비하인드를 얘기하자면 조금 뭐라고 할까? 이 컷이 나오기까지 좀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 처음에 이게 또 시작하고 나서 이렇게 좀 굳어 있는 데다가 사실 제가 이렇게 개구진? 반항아? 약간 좀 그런 느낌을 많이 앨범 자켓을 찍으면서 해본 적은 없어가지고 어색해서 잘 안 나왔는데 마지막 때쯤 가가지고 나온 사진인 것 같아요. 아주 만족합니다. 이것도 무슨 생각을 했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거는 힘듦을 표현했나? 좋았어. 이 사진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고요. 뭘 봐! 이 느낌. 이것도 좋아해요. 이게 거기서 나온 것 같아요. Drive Away. 정말 이렇게 딱 룸미러에서 누가 이렇게 바라보면, 이 사진 이렇게 딱 바라보면 이렇게 딱 누구든 다 반할 수 있는. 그 중간에 터닝 포인트에 이게 있구나. 그거 하면 안 되니까 이걸 일단 한번 볼게요. CD만 있나? CD 있구나. 아, CD 또 정말 오랜만에 본다. 저는 제 앨범의 CD가 어떻게 생겼는지 기억이 잘 안 나거든요. 저는 사실 CD는 잘 안 보니까. 자, 다음으로 또 만족스러운 컨셉. 멋쟁이. 멋쟁이 친구가 나왔죠? 아우, so sexy.
컨셉이 되게 다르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멋지네, 멋져. 근데 개인적으로 이때가 첫 샷이었는데 첫 샷 때 조금 표정이나 몸이나가 좀 굳어있던 것 같아서 다음에는 준비 운동을 충분히 하고 더 뭐랄까 릴렉스를 하고 찍어야겠어요. 괜찮은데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거의 뭐 늑대인간 아니에요? 와우, 멋지네. 오, 이 옆선 좋았어. 오, 잘생겼네. 저는 되게 객관적으로 보거든요. 못 나온 사진 볼 때면 아, 이건 좀 아쉽다. 근데 이 사진은 정말 잘생겼네요. 이 사진도 굉장히 좋아해요, 저는. 멋있어! 멋있어. 여러 가지 감정이 다 보이는군요, 사진에서. 실제로도 저는 사진 찍을 때 뭐야? 뭐지? 아, 포토카드가 여기 있구나. 어우, 아주 귀여운 두 개가 있네요. 잘 나왔네. 좋았어. 이거는 그 Say Something to Me 할 때. 귀엽다. 이 나이에 귀엽기 쉽지 않거든요. 저는 항상 밝은 생각을 하면서 살거든요. 아무래도 어머니가 어린이집을 하셔서 그 영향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릴 적부터 좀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자라왔다 보니까. 뭔가 보물찾기 느낌으로 하나씩 나오네. 오호.
어? 글씨가 왜 더 이뻐졌지? 제가 쓴 거 맞는데 이뻐졌다. 글씨도 보정을 해주나? 감사합니다. 저는 좀 물속 컨셉이라고 생각해. 이거는 좀 다른 사람 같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또 있네? 서프라이즈가 계속 있구만 이거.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되지? 이렇게 하니까 보인다. 재밌다 이거. 근데 항상 제가 이 사진을 보면서 느끼는 건 이때 제 얼굴 상태가 정말 괜찮았었던 것 같아요. 얼굴 이 턱선이 살아있더라고요. 여기가 어디죠? 우와, 선명하게 보이는구나. 우와, 대박이네. 빛을 그것도 아닌데? 오, 선명하게 보이네. <laughs> 귀엽네. 이것도 약간 좀 저돌적인 느낌. 좋지 않니? 어휴, 또 있네. 선물 세트네. 종합 선물 세트 아니에요, 이 정도면? 39,900원. 좋은 구성으로 39,900원으로 모십니다. 또 있어! 이건 뭐야? 미성년 스티커구나. 이렇게 중간중간에 하나하나 끼워 넣어주시는 것도 힘들었겠다. 또 아이고, 이건 The Moment. 사진이 끝났나? 이건 뭐야? 바운스. 아, 이것도 다 나오고. 가사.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건 뭐예요? 아, 오케이. 한번 만들어보자. 생김새를 보고 어떻게 만드는지 대충 알아냈어요. 이렇게인가? 이렇게겠지?
여길 접는 거지. 여기가 근데 덜 접혀가지고 안 되는구나. 자, 이거 세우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는 거예요. 생각해보니 제가 오늘 면도 안 했는데 괜찮아요. 이런 모습도 좋아해 줄 거예요, 컵스는. 프리한 모습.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짠! 귀엽네. 이거 되게 신기하다. 좋은데? 하고 하면서 이것도 뭐야? 또 있어? 이건 뭐지? 이건 책갈피예요. 제가 책을 안 읽어가지고 뭔지 전혀 몰랐네요. <laughs> 용도를 알 수 없는 책갈피. 책을 읽고 싶은데 진짜 책만 읽으면 잠이 와요, 정말. 이것도 책갈피겠죠? 진짜 한 3장 넘어가면 바로 이제 잘 수 있는 수면제예요, 저한테. 이건 뭐야? Thanks to. 좋았어. 이건 뭐죠? 아, 그건가? 포스터인가? 아하. 포스터는 앨범마다 이거 하나에 무조건? 큰 포스터 하나 갖고 싶은데. 집에 붙여놓을 건 아닌데 분명히 어머니 사셨으니까 사면은 주잖아요. 어머니가 그때 산다고 누나가 시킨 데다가 시키면은 주죠. 잔뜩 있겠네요. 와우, 어쨌든 이렇게 와우. 근데 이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언박싱을 하니까 여기에 뭔가 이런 색깔 구성, 흰색, 주황색, 빨간색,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두 번째 version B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잘한 설명은 앞에 했으니까 이거는 그냥 바로 해볼게요. 칼 쓸 땐 정말 조심해야 돼요. 저는 웬만하면 그래서 칼을 안 쓰는데 호호! 아, 이것도 핑크. 핫 핑크네요. 그냥 핑크도 아니고. 적혀있는 문구는 똑같고요. 오케이. 와우. 오호. 아까도 이거였나? 아, 좀 다르구나. 여기는 째려보고 있었는데 여기는 이제 왔니? 약간 이 느낌이네. 어허. 이것도 다르고. 굉장히 많이 찍었기 때문에 이것도 다르고. 또 여기 제가 좋아하는 게 있는지만 확인해 볼게요. 제가 좋아하는 사진 있는데 그 사진 어디 갔어? 이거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멋지죠 아주. 만족 만족. 이건 뭐라고 써있는 거야? I still on my way to dream. It's my turn. 가사가 뭐지? 아, baby. 기대해줘. <laughs> 아니, 이제부터 지켜봐. Baby, now it's my turn. It's my turn. 이렇게. 오케이. Let's drive away tonight. 그냥 곡들의 가사가 조금씩 적혀 있는 거군요. 이거 바뀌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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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링. 이건 이제 뭐랄까, 비 오는 날의 타이어 가게 앞 느낌이죠. 흠뻑 젖은 모습과 타이어. 개인적으로 이것도 아주 좋은 것 같아요. 뭐 스타일링이나 뭐 헤어 메이크업이나 뭐 장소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좀 다 좋은 것 같아요. 아주 뭐랄까, 미소년 같죠? 이 두 개에 비해서 제일 미소년 같아요. 저거는 뭔가 좀 컨셉이 너무 확실하니까. 그런데 이거는 좀 예쁘장하게 나왔죠. 예쁘장하게. 예쁘장하기보다는 잘생긴 소년같이 나온 것 같아요.
이거 좋네, 이거. 이 사진. 아우, 멋있다. 다양한 각도의 얼굴이 정말 멋있네요, 이 친구. 좋았어. 이거는 똑같나? 똑같네. 얼빡 좋아요. 이거 좋죠? 어제 안무 연습을 하고 왔더니 목이. 저는 이 사진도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 무드 좋잖아요, 무드. 포토카드. Say Something to Me 때와 싱가포르였어요. 아주 잘 나왔죠? 근데 좀 이제 이거를 좀 바꿔볼까? 이 각도만. 원래 제가 제일 많이 하는데 조금 다른 것도 시도를 해봐야겠어요. 시도하고 있는 중이에요, 이미 벌써. 근데 조금 더 다른 친구들을 보면서 공부를 좀 해볼까? 또 멋있네요. 오, so cute. No cups, no life. Cups is my everything. No cups, no life. 이 사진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수줍은 소년 같네. 근데 저는 또 이제 그 의상이나 컨셉에 따라서 이 생각을 또 다르게 하거든요. 잘 나온 사진이 너무 많아서. 일본 갔을 때 사진 있다.
행복해 보이네. 그때 정말 행복했거든요, 저. 더할 나위 없이. 더할 나위 없었죠. 자, 이거는 미성년. 좋아요, 좋아요. 오, 끝이구만. 뭐 아까 있지 않았나? 이 뒤에 Surprise? Bounce. Surprise가 있었는데. 이거 그렇지. 아하. 자, 아까 좀 덜 이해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한번 접어요. 여기도 한번 접어요. 여기도 접어요. 껴줘요. 이거를 꽉 껴야 되는 건가? 아니면은 이대로만 끝인가? 꽉 들어가나? 어! 봤죠? 방금? 이렇게 하면은 안 들어가고, 이걸 옆으로 이거 여기 먼저 넣으면 이렇게 이쪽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Good! 끝인가? Drive Away. Trying. 이건 책꽂이. 귀엽다. 이게 뭐였지? 아, 이거, 그렇지. 아주 삐딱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무조건 이 앨범 사면 무조건 이건 거죠? 좋았어. 좋았어! 자, 이렇게 두 개의 앨범을 unboxing을 해봤습니다. 사실 오늘 unboxing을 할 생각이 아니었는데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다시 어떻게 넣니 이거? 어? 좋았어. 그리고 또.